오늘 설명할 거는 저번에 보니까 체르니 할 때 손목이 약간 왔다 갔다 거리더라고.
예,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체르니 샀으니까 이제 제대로 하려고 이제. <laughs> 아, 지금까지 솔직히 좀 제대로 안 했는데.
오늘은 그 에스컬레이터를 배울 거예요.
어,
왜 보면은 왜?
아니, 이름들이 뭐, 뼈티, <laughs> 이런 게 아무튼 예, 있어가지고.
왜 웃어? 너무 웃겨? 보면은 왜 그 무빙 워크 같은 게 보면 이렇게 그냥 가잖아요. 그게 뭐냐면 피아노 칠 때 돌릴 때 이렇게 돌리면 안 되거든.
네. 아,
그게 아니고 3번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보이죠 지금?
예, 예, 예.
3번 있는 상태에서 1번 한데 손목이 그냥 이렇게 옆으로 가야 돼.
아,
4번도 마찬가지. 이렇게 있죠? 그럼 여기까지 와서 봐봐. 1번이 여기 있었죠? 1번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손목이 그냥 이렇게 가야 돼.
저 진짜 이게 맞아요.
근데 이렇게 보여요 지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저번에 이렇게 했었어요.
예. 예.
그래서 그 영상이 있긴 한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리지 않고 그냥 이 상태 그냥 그대로 해서 손목을 봐야 돼.
음,
저 어딜 보는지 모르겠는데 손목이 그냥 이렇게 옆으로 가면 한번 해볼래요, 여기서? 한번 해봐. 이거 봐, 이걸 돌리잖아. 돌리지 않고 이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지금 보면은 손목이 여기 있죠?
네, 네,
봐봐. 그러면 1번 손가락 여기 있어.
네, 네.
돌릴 때 여기 있어. 손목이 그냥 이렇게 되게.
이거 뭐 조금 이렇게 아, 그래요?
안 돼. 그거 안 된다고.
그럼 다시.
그냥, 그래서 이렇게 많이 굉장히 접어야 돼. 이렇게.
아,
이렇게 해봐. 아까 여기까지 와야 되는데. 그렇지. 근데 나는 여기 살이 없어서 괜찮은데 본인은 여기 좀 도톰하잖아요.
오, 그러네.
근데 원래 다 요래요.
예,
나처럼 이렇게 살이 없는 게 아니고.
예,
그러니까 요 상태에서 이렇게 접는 거야. 접어서 3번 여기 있는 상태에서 손목 움직이지 않고 1번 내려놓는 거지. 그 상태. 그래서 놓고 이 상태 그냥 그대로 옆으로. 그렇지. 그렇게. 지금 잘했어요. 다시 4번 해봐, 이번에는. 이렇게 해봐. 뒤집어서. 뒤집어봐요, 손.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뒤집어서 4번 놓은 상태에서 1번 안쪽으로 굉장히 집어넣었죠?
네.
내려놔야 돼. 내려놔. 이 상태에서 그냥 옆으로. 그렇지, 그렇게.
어, 얘는 거의 이것도 고정된다는 느낌으로 해야 돼요?
그쵸?
이렇게?
고정된다는 느낌이라서 여기 적어놨는데 돌릴 때는 지금 손목이 이제 획가닥 돌아가지 않고 유지된 상태에서 팔꿈치가 약간 바깥 방향이에요.
음, 네,
무슨 말이냐면 팔꿈치 바이올린 할 때 보면 이렇게 봐봐. 바이올린 할 때 보면 여기 있잖아.
네.
그럼 이렇게 한다고 바이올린을.
음,
이렇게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혹시 본 적 있어요?
어,
이렇게?
이렇게 활을 움직이는 사람?
혹시 하시나요? 이 자세가 나오시나요?
안 하는데? <laughs> 바이올린 안 하는데?
아, 그래요?
내가 바이올린 이렇게 하잖아.
네.
그럼 여기 고정된 상태에서 이렇게 바이올린 한다.
음,
대부분. 그렇기 때문에 할 때, 돌릴 때 보면은 이 상태에서 옆으로 이렇게 와봐, 이렇게.
네.
아니지, 돌리면 안 된다니까? 쳐봐, 이렇게. 아무거나. 이 상태에서 도정. 이 상태에서 이거 유지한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네.
그렇지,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약간 바깥 방향으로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피아노를 쳐야 돼요. 돌려. 이렇게 되면 안 돼.
지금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이렇게 하라고요?
봐봐. 이렇게 있잖아? 그럼 내 손목 봐봐.
네.
손목. 손목 보여, 지금?
네. 네.
이렇게.
어,
보여? 이렇게.
저는 지금 따라가거든요, 얘가. 그래서,
따라가지 않고. 그러니까 이게 많이 접혀야 돼.
아, 그러면, 이렇게 해야 되네요.
생각보다. 생각보다 많이 접혀야 돼. 그렇지, 그렇게.
그래서 C 하고, 접어서, 이렇게 해요.
그렇게.
아,
근데 이 와중에 소리가 제대로 나려면은 손가락이 이 안에서 들어야 되거든요.
네. 네. 네네.
봐봐요.
네.
여기서 1번 손가락이 나 옆에서 봐봐. 이렇게 들어치는 거야. 안쪽에서.
네.
보여? 이렇게 들어서.
많이, 예.
이렇게 들어서. 내려서 그냥 그대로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더 들어야 되나?
아니, 그 정도. 근데 이 존보다, 이 너클보다 더 위로 들 수는 없잖아요.
예. 예.
왜냐면 이걸 뚫고 나갈 수는 없으니까, 1번이.
예.
그러니까 그냥 그 정도? 이게 다야. 이 안에서 들어서 내려서, 내려서 이렇게 옆으로 봐야죠. 메트로놈.
손은 어, 얘는 붙인 상태죠. 약간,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니, 여기는 이제 뭐 할 게 없고 그냥 치는 손가락인 1번이 들어서 내리는 거지.
네.
여기는 필요가 없죠. 얘가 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얘는 불필요한 움직임은 안 해도 되죠.
1번만 들어서. 그렇죠. 안 하는 거죠.
예.
맨 처음부터 한번 쳐볼게요. 이게 지금 올라가는 방향이 지금 5마디부터 나와요. 그쵸? 오른손에 5마디.
예.
한번 쳐볼까요?
여기, 여기.
오른손만. 첫음은 한 요 정도 위치에서. 다음 시간에 릴렉스 알려줄 거예요. 릴렉스가 지금 안 돼가지고.
예.
손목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들죠? 내려. 들어서. 쳤죠? 이 상태에서 이제 안으로 집어넣어 움직이지 않고.
아, 이제 여기서.
그 다음 이걸 위에서부터, 나 지금 보여?
예. 네.
위에서부터 내리는 거야. 아니, 이렇게 작게 치면 안 돼.
아,
힘 줘서 내려야지. 봐봐. 이때 손목이 약간 움직일 수 있는데, 이거는 누구나 마찬가지야.
예.
봐봐. 손목이 내가 한번, 봐봐.
어,
칠 때 지금 움직이잖아, 손목이 약간.
예. 예, 예, 예.
왜 공을 세게 들고 내리면 공이 어떻게 되죠?
반동, 예.
그치, 튀어 올라오잖아. 아까 본인이 밑으로 세게 하면은 이 손목이 약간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움직임이 생겨요. 상관없어요, 그거는. 돌렸어? 돌려. 돌려서 내려.
소리를 내야 되는데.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이 위에서 세게 내려. 그렇지. 이 상태에서 괜찮아요.
지금 이거 괜찮아요. 이 손목. 예.
응, 괜찮아요. 들어. 힘주고. 들어서, 들어서. 그래서 4번이죠. 들어서, 4번 내려. 했죠. 하고 난 다음에 많이 집어넣어. 1번.
아, 여기서, 예.
좀 많이 와야 돼. 생각보다. 그래서 소리가 뜬다. 어디로 치는 거야? 이게 지금 보면은 지금 내가 빨개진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여기로 치는 거거든요. 그래, 거기 지금 맞아.
아, 이렇게요.
지금 괜찮은데. 그렇게. 힘 주고 쳐야지, 그 다음. 자, 이제 템포 맞춰가 볼게요. 메트로놈 맞춰서. 시작. 위에 쳐좀 시작. 시작. 들어서. 들어서, 라, 시, 들어서, 도, 그렇지. 레, 미, 계속, 파, 계속, 솔, 계속, 계속. 그렇죠. 여기 힘 빼야 되는데 왜 이렇게 힘이 많아?
아,
파 아플 텐데. 봐봐요. 뗐죠?
예,
이 상태 그대로 들 때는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오픈된 상태에서 그대로 들어서 나보다 낮아. 왜 나보다 낮죠? 이 높이가 비슷했으면 좋겠는데. 나 요 정도 있죠.
예,
그래서 라에서 떨어져. 라. 아, 힘 주고 떨어져야지.
예,
그 다음 들어서 계속 라. 계속. 그대로. 템포가 왜 이렇게 느려? 봐봐요.
예.
솔, 라 하고 난 다음에 그대로 박자가 이렇게 돼요. 솔로 해볼까요?
아,
솔, 자, 솔, 둘, 라, 둘, 그, 아니, 너무 빨리 떼는데. 다시 한번. 솔, 언제 떼냐면요. 솔 해봐요.
예.
솔, 둘, 라, 둘, 떼고, 시. 그렇죠.
음,
그거예요, 박자. 계속, 계속. 근데 지금 돌릴 때 손목을 살짝 들어요. 아까도 그랬는데, 봐봐요.
예. 아,
들면 안 되고, 보여요?
아, 예,
이렇게 해야 돼. 그러니까 되게 무슨 연습을 많이 해야 되냐면, 나 봐봐요. 따라해요. 할 거죠?
예.
주먹을 져요. 주먹 져서 이렇게 동그랗게, 동그랗게.
어,
이거 스트레칭 좀 되거든요. 그러니까 크게, 크게 원을 돌려. 반대 방향으로 한번 해볼까요? 반대 방향. 여기까지 와야 돼요, 이게. 근데 이게 어렵긴 하죠. 왜 어렵냐면은 나는 이제 여기 손에 힘이 <laughs> 이제 살이 없어서 그렇긴 한데. 그래서 지금 보여요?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4번? 4번이랑 1번? 그게 3번이고요. 4번.
이 사, 아, 예.
그렇죠. 그게 4번이죠. 4번. 조금만 더 이쪽으로. 그렇죠.
어,
보여요? 그래서 4번이 여기 있죠?
예.
쳐봐요, 4번.
이 상태에서 손목이 움직이지 않고 여기까지 와야 돼. 이렇게.
아, 이거 움직였구나.
지금처럼. 좋아요. 계속 쳐볼까요? 시부터 시작. 시. 지금도 조금 손목을 들었어요. 봐봐, 손목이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이것도 빼면 안 돼.
음,
내려 이제. 근데 지금 봐봐요. 아까 계속 얘기하는데 요 너클 위까지 천장까지 단 상태에서 그 다음에 힘주고 내려야지 소리가 나는데, 그러니까 좀 어렵긴 해요.
네.
왜냐면 손목 봐봐요.
음,
첫 번째 손목이 들리지 않게 신경을 쓰는 거죠.
네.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1번을 들 때 이 안쪽으로 굉장히 많이 들어줘야 돼요. 지금 보여요?
네.
이걸 들 때 손목을 잘 쳐다봐야 돼요. 손목이 지금 내가 위로 지금 들리나 안 들리나? 안 들리면은 이 상태에서 힘 주고 여기서 그냥 내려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 소리가 좀 나겠죠? 다시 한번 쳐볼게요. 시작. 시. 지금도 손목이 올라왔어요.
아, 네.
이렇게 올라왔거든요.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쳐. 그렇죠. 그렇게. 계속.
아닌데.
<laughs> 4번, 1번이 좀 더 어려워요. 왜냐면 더 이게 좀 이렇게 돼야 돼요. 손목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더 많이 가야 돼.
네, 아.
생각보다 더 많이. 치면서 손가락을 내리면 안 되는데. 또 이제 그대로 셋, 넷, 쳐도 힘주고 쳐야 돼. 또 힘, 힘. 이거 봐, 또 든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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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좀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해봐요. 계속 시작. 그렇지. 이제 힘주고 내려. 자, 4번이 어렵죠? 많이, 많이.
이쪽.
이게 짧아서 그래요, 지금. 왜 이렇게 났냐면 소리가 짧아서. 이게 그러니까 좀 더 많이 좀 괴롭지만. 그래서 이거 조금 많이 스트레칭 좀 이렇게 해줘야 돼요. 지금 보여요? 이렇게 한번 해볼래요? 1호를 갖다가요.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압력을 저쪽 손으로 약간, 아니, 1번이랑 5번을 감춰진 상태에서 이렇게 X자가 되게.
네.
이렇게 스트레칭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아,
1번이 많이 들어갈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알 것 같죠?
그럼 이 연습이 에스컬레이터인 거예요? 아닌가?
이거는 손 이제 1번을 조금 더 유연하게 만드는 스트레칭이고요.
음,
이 연습이 이제 에스컬레이터예요. 그러니까 이 공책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써놓은 상태에서
음, 음,
3번 놓고 그 다음에 1번인데 이때 지금 중요한 건 손목을 봐야 돼. 손목이 그냥 옆으로 가는 느낌.
음,
4번이 이렇게 뜨는 게 아니고 그냥 보여요?
네, 네,
1번이 여기 있죠? 1번이 여기 있죠? 이게 상관이 없어야 돼요. 손목에서.
음,
왜냐면은 에스컬레이터가 이렇게 가다가 한번 이렇게 꿀렁하면은 거의 고장난 거라서 손목이 1번이 여기 있던 여기 있던 손목이 가만히 그냥 옆으로 가는 이 움직임이 에스컬레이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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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죠? 이렇게 해서 연습을 좀 해서 다음 시간에 좀 좋아진 거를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